저를 찾아오시면 사업운, 뭐 막힌 재물운, 뭐 이런 것들, 그리고 뭐 이제 고민되는 거, 저는 고민 상담도 해드립니다. 그러다 보면은 또 신령님께서 내려주시는 비법도 있고. 안녕하세요. 양주 백석의 한보살입니다. 저를 찾아주시면 저는 오로지 거의 신점 영점으로 보기 때문에 거짓말도 할 수가 없고요. 일단 보이는 대로 다 말씀을 드리고 들리는 대로 다 말씀을 드려요. 그래서 사업이 잘 안 되시는 분이나 뭐 요즘에는 경기가 안 좋아서들 뭐 다 그렇게 얘기가 말씀하시죠. 근데 그 중에서도 잘 되는 분들은 또 잘 돼요. 그런 분들은 대부분 저희 같은 보살들을 끼고 있습니다. 그거는 제가 장담합니다. 저 손님들 중에서도 단골 손님들 중에서 그런 분들이 많아요. 많으시니까 그러니까 저를 찾아오시면 사업운, 뭐 막힌 재물운, 뭐 이런 것들, 그리고 뭐 이제 고민되는 거, 저는 고민 상담도 해드립니다. 그러다 보면은 또 신령님께서 내려주시는 비법도 있고 뭐 이런 것도 다 해드리고 하니까 막힘없이 뚫릴 거예요. 제가 책임지고 다 해결해 드릴 테니까 백석 한보살 찾아주세요. 고맙습니다.